형 진짜 프랑스한테 한번 참격을 당해봐야겠다.
그러니까 일단 들어오고 말을 왜 이렇게 입만 살았어 이렇게 얘가?
형 월드컵 우승에 월드컵 우승이 프랑스가 뭔지 보여줄게.
뮌헨은 애초에 챔스 우승이야?
피파에서 내가 그 챔스 우승한 지 엄청 오래됐어?
아, 과거의 그런 커리어들은 다 그- 현실에서 의미가 없다고 바- 지금 발언하신 거예요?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는 자는 죽은 자와 마찬가지다.
취해 있다고까지는 얘기는 안 했어. 그냥 과거에 우승을 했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너 그거를 하나도 인정을 안 한다는 거네, 그러면?
프랑스가 더 오래되긴 했지. 근데 프랑스는 내가 진짜 잘해. 내가 프랑스는 피파 쓰리 때부터 했거든? 그래서 형 감당이 돼? 아니, 그니까, 감- 아니, 그니까 지금 딱 말해줘. 내가 피파 프랑스 나가줘 아니면 그대로 지금 지금 들어가. 이 차 비번 치기 전이야.
그러니까 너 지금 사 대 영 이 대 일이긴 해. 그러니까 일단 들어와서 행동으로 증명해.
그러니까 이 차 비번 치기 직전인데 들어가줘 아니면 들어 빼줘 다시.
어, 근데 왜 이렇게 그냥 두 판 개발린 애가 왜 이렇게 입이 살아있는지 모르겠네, 진짜.
응, 나 미래는 이 레벨, 일 레벨, 이 레벨로 맞짱 뜬 거야. 오 레벨이랑. 이 레벨이 삼, 오 레벨 차이 엄청 심해. 나 속도 차이가 엄청 심해.
많이 화난 것 같아. 많이 화난 것 같은데?
음. 그거 이겨, 그거 이기고 지금 혼자 취해가지고 <laughs> 그러고 있는 거 추해?
진짜 너가 취한 것 같은데, 근데?
응, 아니야. 이번 판 보여줄게. 뭐 이번 판 뭐, 누- 누가 누가 진짜 클래스가 클래스가 뭔지.
그러니까 보여주고 말을 해줘, 제발.
나는 나는 결과로 보여줘, 결과로. 근데 형 왜 초대가 안 되지?
그 결과로 제발 보여줘. 이미 결과, 그러니까 너는 이미 결과로 보여줬는데 말이 너무 많다니까?
야, 프랑스가 뭔지 보여줄게. 난 프랑스가 진짜 프랑스의 운영법 알려줄까?
아, 별로 안 궁금하고 이기기나 해줘, 제발.
와, 이거 어떡해?
뭐가?
잠깐만. 이 형 대표팀이 뭐지? 징 씨? 기다려봐.
화가 근데 많이 난 것 같아.
뭐, 아, 나 진짜 코로나 너무 심해.
나 최근에 몸이 안 좋긴 했어.
잠깐만. 밖에 갈게.
나 패키지 잘 먹을게.
어. 이거 진짜 뭔지 보여줄게. 난 진짜 내 프랑스한테 무릎 꿇은 자를 한 번도 못 봤어. 아니 그러니까 무릎을 안 꿇은 자를 한 번도 못 봤어.
그냥 네 선수가 바로 무릎 꿇는 것 같은데? 아, 화난 것 같은데 너가 일단?
뭔 소리야? 근데 혁경 왜 이렇게 설정이 잘 돼 있지?
아, 이게 안 들어가?
이거 이거 근데
어, 이게 이게 옵사이드야? 그냥 지렸는데 살짝 어때 템포?
형 형도 캐릭터 가까워?
그러니까 템포 어때 좀?
시점. 아니 시점 가깝냐고.
뭐 뭔 말인지 모르겠어. 난 뭔데?
그러니까 사, 그 일 층 있잖아. 선수가 보이는.
그러니까 템포 조절해줘 일단?
아니 옵사이드도 뭔지 옵사이드가 뭔지도 모르고 그렇게 해놓고 무슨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템포야.
측면을 활용하는군요.
옵사이드 무시하고 템포 올리면 나 다 올리지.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나칠비 비달.
아니 뭐야 학교 아니 우리 팀 다 들어와 그냥.
지단입니다. 쭉쭉 성장하고 있는 킹슬레 코만.
심장 세 개야 우리 팀.
카림 벤제마.
절대 못 들어가. 위로 주겠지. 위로 여기서 주다가 자기 혼자 한번 꺾고 그냥, 그냥 쇼하다가 그냥
올릴 수 있는데요. 슈팅 차단 모드리치.
와! 어! 어, 어 이거 좀
자, 이 기회 살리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매서웠다.
코너킥도 중요한 공격 찬스입니다.
프랑스가 먼저 보여준다니까.
음, 잘 봤고요.
응.
사무엘 에토.
계속 봐. 참교육이 먼저 보여줄 <coughs> 테니까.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공 잡는 비달.
뭐함?
아니 왜 졌다 줘?
맨디가 동료를 바라봅니다.
이쪽 키 눌렀는데?
페를랑 맨디, 피지컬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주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또 기술도 좋죠. 아, 그리고 활동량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측면 수비로서는 뭐 상당히 잠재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아니 뭐야? 아 이거 개뽀록
코만! 골방을 흔듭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뭐함? 그냥 프랑스한테 닦임?
아, 정말 위기 있는 득점입니다.
그럼 프랑스의 신임. 어?
옵사이드 뭔지 알아 혹시?
골 선언 내립니다. 움직임이 좋았습니다만 선심이 이미 깃발 들고 있었습니다.
응, 그냥 해본 말이야. 형 위축시키려고.
하나도 위축 안 되긴 했어.
네, 아, 지금 뭐 득점한 선수는 아쉽겠습니다만 일단 수비 조직이 좋네요.
응, 드립 친 거야.
오프사이드 트랩을 아주 잘 활용했습니다.
응, 나 옵사이드의 신이라서 다 알고 있어.
아슈라프 하키미, 좋은 기회.
많이 민망해하는 것 같은데?
에, 뭐함?
라파엘 바란의 태클.
아, 너 공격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려고.
자, 포그바의 선택은 득점일까요?
지금까지 나를 제대로 뚫는 적이 한 번도 없긴 해.
<laughs>
그러니까 아까, 아까 같이 그냥 좀 마르세유 유턴 하다가 골 먹히는 거 아니면은 한 번도 뚫은 적이 없잖아.
코너킥인데요.
그래서 보려고 좀.
자, 크로스 가야죠.
또 패스하려고?
이런 좋은 패스였죠.
너무 뻔하긴 해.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수비수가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잡아주잖아. 아니 뭐 계속 하늘만 바라봐 다.
볼 걷어냅니다.
아니, 키퍼 누구임? 영입해야겠는데? 아까부터 다 막네, 그냥 혼자.
괜찮아?
좋은 기회. 자, 동점 상황을 무너뜨릴 수 있는 좋은 코너킥 기회입니다.
뭐임? 무슨 슈팅임? 각도, 각도를 쪼이는 법 모름? 각도가 왜 그럼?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어?
뭐임? 접착제임? 내 축구화에 자석이 달려있나?
주변을 둘러보며 공 잡는 그리즈만.
뭐야? 나도 달려있나 본데?
그니까 이거 심판 뭐 잘못한 매수했나 본데?
심판, <laughs> 심판이랑 뭔 상관이야? <laughs> 많이 화나 있는 것 같은데? 말도 제대로 못하는 거 보니까?
음, 말 원래 못했어?
어, 뭐야? 어, 뭐해?
아 진짜!
어우, 그냥 더럽게 잡아대네. 어, 누가 박치기 했어.
공 잡는 리카 에르난데스. 공 잡는 비랄.
진짜 접착제가 달려있긴 한가 보다.
그러게.
사뮤엘 에토.
거기서 동의할게 방금.
아,
뭐임?
아니, 왜 졌다 줘?
그냥 뻔함. 형이 줬잖아. 어 뭐야? 어!
어, 까비, 이거 피파투에서 이거 가끔씩 나왔는데.
그니까. <laughs> 어쨌든 프랑스가 뭔지 보여줄게 형.
휘슬을 다시 입에 물었습니다. 후반전이
그
근데 살짝 어쨌든
네,
보여줘봐, 제발.
차이가 느, 느껴지지?
전반전 양상을 보고 또 감독들이 라커룸에서 후반전
내가 뮌헨이랑 지금 프랑스의 차이가.
별 안 느껴지긴 해.
잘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뭐해?
벤제마가 공 잡았습니다.
<laughs>
앞으로 좋아할 것 같은데? 너 이대로는 뺏길 것 같은데? 그니까 말을, 형 말을 좀 듣지.
지단?
페리시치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뭐함? 왜 이렇게 막줌? <laughs>
지주, 지네딘 지단.
뭐 왜 이렇게 막줌?
어 뭐야? 아 실수 이거 실수.
아, 막준 게 아니고 잘 줬다, 이거는. 인정? 뭐야?
뭐함? 진짜 왜 이렇게 잘 줌?
너는?
철인 마테우스.
응 그냥 똑같이 준 거임.
거울 보고, <laughs> 거울 보고 말하는 거임?
이걸로 이걸로 넣으면 너무 내가 자존심 상해서 그냥 넣, 준 거임 다시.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뭐임?
그냥 너네 골키퍼 이 정도도 막나 한번 보려고. 아까 계속 골키퍼 탓하길래.
아 그래?
잘하네, 골키퍼. 판단 좋네. 뭐해? 또 줘?
적절한 태클 비디치. 페리시치에게 공 건네줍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괜찮아?
아 잠깐. 아 내가 기침할 때마다 자꾸 꼴 먹혀. 이거 진짜로 흐름이 자꾸 끊겨 기침할 때마다.
기침도 원래 참을 수 있어야.
<clears throat>
나 바로 골 넣자마자 기침하는 거 봤지. 난 컨트롤하고 있었어. 기, 기컨.
아, 어떻게 참아? 어떻게 참아 이걸.
아, 기컨 못해? 기컨을 못하면은 뭐 어쩔 수 없지.
아, 이걸
그럼 뭐,
한 코로나 걸려봐.
그렇습니다. 거의 뭐 얼리 크로스에서의 득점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기컨 할 기컨 하다가 진짜 죽어. 장난 주고. 기컨 하면 진짜 온몸이 진짜 간지 온몸이 진짜 따가워. 간지럽고.
일단 고마워.
그렇습니다. 아주 마무리의 세밀함이 돋보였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그러니까 너는 그냥 피파를 하는 거 아니고 춤을 추는 거 같은데?
때렸어요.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진짜 내가 건강만 했으면 진짜
지금 수비팀 맞았죠? 코너킥입니다.
맞고 나갔습니다.
참교육인데 기침할 때마다 먹히니까 억울하네 이건.
코너킥 맞습니다.
근데 기침할 때마다 먹히니까 억울해.
그러게. 많이 아픈 것 같긴 하다, 솔직히.
페리시치에게 공 건네줍니다.
그니까.
그냥 이 판 하고 쉬어야겠다. 나도 그냥 아픈 애들
그럴 듯?
피구의 볼터치입니다.
이겨서 뭐, 뭐 하겠다고 그냥 너무 미안하다 하는 거 보니까.
그니까.
실력 차가 이게 아프다고 사람이 이 정도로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걸 내가 또 오랜만에 느낀다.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측면에서 받아냈다면 좋은 선택이 될 뻔했지만
이거 아픈 라스칼이었으면 내가
컨디션,
갑니다.
진짜 참교육을 했는데 일 대 오 받고 일 대 오로밖에 못 이기네.
이 컨디션 중요하지, 역시 프로가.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포그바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그러니까 컨디션 관리 중요하지, 그지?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음바페.
자, 간결하게 가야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슛!
비리디긴 해.
열렸죠? 슛!
아, 씨! 아!
날먹하려 하네?
그냥 레전드 운빨임. 그냥 왜 이렇게 운이 좋음?
갑자기 문 타령하는 거야? 추하게 져놓고? 결과로 보여준다면서.
한일 월드컵 때의 머리를 보수하고 있는 걸까요?
어? 괜찮아?
원래 모든 거에는 운이 따르는 법이야.
그래도 저는 멋져 보이네요.
리카 에르난데스. 소망인데요. 자, 벤제마 어떤 선택을 할까요?
어이구.
아, 뭐임? 뒤에서 왜 해, back hug함?
페리시치 공 잡습니다.
아니 back hug 하는데 심판 뭐함? 여기 뭐 클럽도 아니고 back hug 하는데 뭐함?
<laughs> 클럽에서 back hug 해?
Back hug 하잖아. 아, 키퍼 안 나오고 뭐함?
안 가봐서 몰라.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뭐야?
뭐함? 심판 뭐해? 왜 공 안 받아?
음, 신발 뭐야?
심판한테 패스했는데 아까 그거 파울인 줄 알고.
점수를 보시죠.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씨, 파울인 줄 알고 심판한테 패스하는 또 처음 들어보네?
모범적인 서포터란 바로 이런 거군요. 홈팀이 지고 있는데도 계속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 back hug 하지 말라고.
그렇습니다. 이런 응원 속에서 계속 경험을 해왔던 홈팬들이에요.
아, 슈팅을 왜 안 하냐고!
아이고,
벤지.
쉽긴 하다, 근데. 아픈 게 티가 많이 나긴 해.
아르투로 비달.
응.
공 잡는 피구.
오케이, 이제 프랑스 느낌이 알겠지?
자, 굉장히 짧게 느껴지는 추가 시간 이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단 한 번 정도의 공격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형 결국 나한테 두 골 이상 먹힌 거.
자, 이제 올려야죠.
내 기침만 안 했으면은 진짜 아,
두 골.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기침만 안 했어도.
에투!
자자, 너무 아파 보인다. 그러니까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보여. 아픈데 막 일곱 시까지 하느라 고생했다.
이번 거 놓고 신난 거 아니지? 이번 거 어차피 끝나가지고 뭐 손 놓고 있었는데 이거 놓고 신난 거 아니지 지금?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남아있습니다.
아, 이거 놓고 안 신났지.
나 좀 멋있는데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이 정도면 나 실력 많이 늘었는데 이러고 있는 거 아니지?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수들 잘
아, 실력 많이 안 늘었다고 생각해. 사실 나도 원래 원래 실력으로도 너는 가뿐하게 이기긴 했으니까.
아, 근데 진짜 기침만 아니었으면 충격인데 기침할 때마다 골 넣으니까 이거 진짜.
내일 그러니까 내일 입금 일단은 패키지 그 같이 해서 입금해.
일단 일단 레디 해봐.
아, 나 잘.
이번에 진짜 기침.
역시 기침, 내가 기침 안 하면 질 거를 깨달아가지고 도망가네.
아니 근데
내가 기침 안 하면 질 거라는 걸 왜 동의해, 형은? 그러면?
그니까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 개 못하잖아.